안녕하세요, VOGUE KOREA 구독자 여러분. 저희는
독전 투 팀입니다.
독전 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지금부터 저희 독전 투 팀과 함께 라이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와!
아, 야, 재밌겠다.
라이어 게임 알아요?
어?
몰라 몰라. 선배님 라이어 게임 몰라.
어? 몰라도 돼.
해도 된대.
근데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.
어, 완전.
몰라도 돼, 몰라도 돼. 아유, 정말 환장하겠네, 진짜. 아유.
이걸 왜? 음.
보구지 뭐. 보구야, 이건.
음.
이거는 이 보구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어.
그럴 수 있죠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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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선배님 이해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, 지금?
어, 너, 얘 이상한데 보구를 모르는 거야?
아이, 보고는 아는데
이게 연상이 안 돼?
이게 왜 그거 연상이 돼?
연상이 안 된다고?
자, 다음 한번 한번 가세요. 예.
보그지, 보그, 보그죠. 보그죠. 음.
이렇게 끌면 얘야.
약간의 퇴폐미가 있죠.
어, 어, 얘 아닌데, 어?
<laughs>
지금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우리한테 저는 좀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얘, 얘가 지금 넘겨짚고 있어. 얘인 것 같은데.
얘가 넘겨짚어요?
아, 정말요?
음, 얘가 넘겨짚는 것 같아.
승훈이가 넘겨짚는 거예요?
너 해봐.
저는 일단
어.
정상이에요.
<laughs> 그게 뭐예요?
얘가 이 쪽지를 받을 때부터 내 얘 얼굴 봤거든? 엄청 당황해. 이렇게 보면서, 어?
그럼 다시 선배님이에요?
나야?
네.
어, 좀 변하지. 변하지.
오,
음.
이게 변한다고?
변하지.
어, 그럴 수도 있죠.
오, 갑자기 헷갈리는데?
변화.
아닌가? 씨. 아닐 수, 잠깐만. 야, 지금 나 이거 잘못한 것 같아.
그러니까.
<laughs> 나 잘못했어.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?
다 꺼내고 하나 주면 돼.
이게 지금 제시어잖아요, 제시어. 보구지 뭐. 보구를 모르는 거야? 이게 연상이 안 돼?
보고는 아는데.
기회를 한 번 더 드리는 걸로.
음. 아, 나는 매번 까먹어. 난 매번 까먹어.
음,
음.
어,
수능 공부하는 것 같아.
그니까 잘못 얘기하면은 나한테 쏠릴 것 같고.
이게 아 이런 이런 거구나 이게.
뭐가요?
아 이게 이, 이 게임의 재미가 이런 거였어.
응. 재밌으세요, 선배님?
아니 뭐 아까보다는 약간 흥미로워. 아까보다는 흥미로워. 난 역시 스타트 해야 되는 사람인가 봐. 나는 진웅이의 반응을 아까 아 그래서 내가 착각해 오해했네.
음, 그렇죠.
알았어. 아 맞아.
네.
어 그렇지 그렇지. 어. 잘못 봤지.
음.
아휴 근데 이거는 답이 나오네.
그러니까 답이 나오지.
어.
관능적이면서
너까지만 하고 그냥 끝내. 그러면 돼. 이거 길게 할 필요 없어. 빨리 하고 집에 가야 돼. 빨리.
좀 바뀌는 것 같아요.
어. 그럼.
다양한 성향이 나올 수밖에 없지.
어 그렇지.
사람이 다 틀리니까.
자 그럼 하나 둘.
자, 하나 둘 셋 할게요.
자 그래. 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, <laughs> 효주.
효주. <laughs>
이게 음음함 세 번 나오는 순간.
왜냐하면은
진짜 거짓말 너무 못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어떻게든 해보려고 살려보려고 했는데 아
근데 사실 이 게임은 묘미는 라이어가 재밌잖아.
요번에 제시어를 잘 봐야겠다. 요번에 제시어를 잘 봐야겠다.
<laughs> 너 또 걸렸냐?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정확히 가져가냐.
어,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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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하고는 좀 약간 깊은 것 같아.
아니에요, 저 아니. 응? 뭐라고요?
나하고는 약간 깊은 것 같아.
어, 어, 어떤 게요?
뭐 여러 가지 거가.
되게 그럴싸하다요.
예. 저 왜?
저 엄청 그럴싸하다.
아니 나하고 되게 깊은 것 같다니까.
음.
제가 그러면 제가 라이어가 아니라는 아주 확신을 가질 수 있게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하나 지목하겠습니다.
어, 어, 음, 음.
제시어에 나는이 들어가요.
그게 뭐야?
음, 그럴 수 있어요. 어,
나는이 들어가요.
음, 그래.
저 형만 문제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, 확실하네요.
무슨 뜻인지 저 형만 문제요.
이걸 이해 못할 수도 있는 거지.
어, 나는이 들어가요, 제시어에.
어, 어, 어.
오케이. 자,
오케이. 그래.
그냥 한 바퀴 돌고 해.
한 바퀴 해봐.
한 바퀴만 돌아도 될 것
어, 어,
너 해봐.
같은데요, 이번에.
어.
저는 정말 평소에도 너무 좋아해요.
어, 아, 저는 이, 이번에 나온 제시어를 몰라요.
오, 뭔가
나는 주로 그 음악 방송을 잘 안- 그러니까 이번 계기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, 어?
모르시면 안 돼요.
하여튼 그래요. 자, 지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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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하나, 둘, 셋. Cha Seung Won 선배님.
나는 라이어가 맞습니다.
아니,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형님이 생각하는 이 제시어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.
그 맞추면 선배님이 이기는
음,
이거 맞추면
거라니까요.
모르겠어.
모르겠죠?
어.
저도 몰라요.
근데 선배님이 제일 아, 잘 아실 것만 같아요,
알아봅시다.
뭐야, 뭐야?
저는.
누구야?
제시어가 아이브라는 가수.
아시죠?
아이브는 알지. 어. 나하고 깊다고? 이런 씨.
아니 나는 나하고 깊다 그러길래
<laughs> 그 나 노래는 알아.
네, 걸그룹.
걸그룹이라고.
키치, 키치.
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게 아이브 노래 아니야? 나나나나나나나
난 이런 거 절대 안 걸려. 게임하면.
제가 드릴게요.
난 절대 안 걸려요.
난 되게 좋아해.
그럴 수 있어.
난 되게 좋아해.
그럴 수 있어.
난 꼭 안아줄 수도 있어. 응.
그래? 관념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.
그럴 수 있죠.
내, 왜? 그만큼 사랑해. 어, 응, 응. 효주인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 효주인 것 같아.
음 하기 시작하면 효주야.
<laughs> 효주야.
그냥 음 하기 시작하면 효주야.
이거는 효주야. 백 퍼센트.
아니, 저 아니에요. 저, 저 아니에요.
라이어가 라이어라고 그러냐?
네?
효주야. 어, 그냥 되는 대로 얘기해.
이제부터 한참 나오죠.
오, 잠깐만.
이제부터 한참 나와요.
이제부터라고 누나가 하셨는데 이제부터 아니어도 평소에 즐겨요.
어.
오,
이제부터 많이 나오는데 전 평소에도 즐겨요.
응.
저 지능이야, 이거는. 지능이야. 쟤 <laughs> 지금 쟤, 자, 해봐.
사람을 형 이거를 나도 늘 항상 뭐 <laughs>
어, 해봐. 어, 해봐. 그러니까 뭐 빨리 해봐. 한 바퀴 더 돌까?
어, 어,
그래 한 바퀴
한
한 바퀴, 한 바퀴, 한
생각해.
바퀴 더, 한 바퀴 더
바퀴.
아, 아,
돌,
한 바퀴 더 돌아.
너 생각해봐.
돌자.
어.
한 바퀴.
나 웨하스가 생각나.
왜 했어요?
어, 나 웨하스가 생각나.
그냥 아무 때나 막 던지지 말고 형.
아니야, 아니야.
왜 했어요?
형이 그러네.
너무 헷갈리게 한다.
어, 요게,
그러니까
이건 설레이게 하고 기분 좋게 하고 기다리게 해요.
야 그건 너무 <laughs> 저기다. 예, 그걸 어떻게 설레이고
야, 야,
설레이게
야 그거
야,
하고 기분 좋게
어떻게 하니
야, 야, 야.
하고
그게 아니라 지능이야.
무슨 어 저거 그렇게 가면 그래 하여튼
지능이가 맞아. 자꾸 이런
기다리게 해요.
저긴데 아니 그거를
리액션을 보내는 게,
웨하스부터 헷갈리시죠?
아니, 그러니까 승훈이 해봐.
뭔가.
말도 안 되는 얘기야 왜 쓰는.
아니야, <laughs> 야, 야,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거 아니야.
아 형 진짜 그거는
그 생각나는 색깔이 있는데 선배님이 웨하스를 얘기하시길래 어, 이 색깔은 아닌데? 라고 했던 것 같아요.
어?
그
이 특정적인 뭐
얘?
아니야, 아니야.
하나.
얘인 것 같은데 나는.
얘가,
그게
근데 너 지금 모르는데 아는 척 지금
근데 나는 솔직히, 아니야,
아니야, 나 진짜
연기하고 있는 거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, 승훈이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아니고, 자,
알아.
근데 이게 왜 이게 지금쯤 나온다고?
야, 이제 지금쯤 실토해. <laughs> 더 돌 필요도 없어. 자, 하자. 자, 하나, 둘, 셋. 뭐야?
종합 선물 세트.
빨리 얘기해.
나는 라이어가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뭔데 정말.
캐롤.
캐롤.
캐럴. 어. 내가, 내가, 내가 어렸을 때는, 자, 봐봐.
웨하스는 너무 같잖아. 난 맨 처음에 형이 난 이걸 사랑한다.
내가 어렸을 때는,
난 이제 나올 쯤 됐다. 나 전원 줄 알았어요. 솔직히.
야,
속 시원하다 이거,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예, 이것은 뭔가에 대한 질문인 것 같고, 계속 촬영장을 가면서도 그랬지만 제가 저한테 질문을 상당히 많이 던졌던 이유도 그런 건 것 같아요. 영상에서 풀어나오는 그런 어떤 결과가 있다고 해서 그거 자체가 해결이 되었다라고 보시는 거는 약간 좀 오히려 그 깊이 있는 고민은 훨씬 더, 더 많이 열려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예.
아, 신경 쓰다기보다는 어떻게 될걸 결이 좀 다른 영화예요. 그래서 뭐 굳이 뭐 그렇게 다르게 뭘, 뭔가를 해야겠다 이런 거는 사실 없었어요. 그리고 조진웅 씨하고 저는 이제 원에서도 나왔지만 다른 인물이 또 개입이 되기 때문에 락도 그렇지만 여기서 오는 또 충돌에 의한 에너지 이런 것들로 이제 영화가 또 채워지고 일 편에서하고는 또 원호하고는 또 다른 어떤 만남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로 이제 채워지는 영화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이렇게 뭔가를 뭐 준비한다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, 감독님이 큰 칼이라는 역할을 주시면서 그 큰 칼 캐릭터를 제가 연기하는 걸 사람들이 모를 정도로 달라 보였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비주얼적으로 파격적으로 그냥 다르게 한효주인 줄 모르게 하는 게 감독님의 어떤 도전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거를 위해서 이제 몸을 만들어야 되니까 운동을 하루 종일 하는데 아, 운동하면서 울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.
그 눈물을 <laughs> 흘렸다는데 난 이게 어떤 건지 알아.
이게 엄청나게 고독한 거거든.
예.
이거
진짜.
아무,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지금 내가 운동을 하기 위한 건가?
자기가 해결하지 못한다면
연기를 하기 위한 건가? 막 그런 정체성의 혼란이 올 정도로, 근데 아주 훌륭한 변신을 한 것 같아갖고 <laughs> 저는 현장에서 못 알아봤어요.
<laughs>
그리고 방금도 못 알아본 게 연, 연예인 같잖아.
자꾸 못 알아보세요.
<laughs> 아니, 아예 다른 모습.
지금하고는 많이 다른 모습이지. 음.
그냥 너무 매력적인 영화고 오디션을 한 달 반 정도 봤어요. 되게 오디션 기간이라고 했을 때 좀 긴 기간이었는데 근데 최종 오디션 때 회사에서 최종이라고 얘기를 안 해주신 거예요.
음.
음.
어, 다 알고 계신데 매니저가 이제 떨지 마 하는데 본인이 막 이러고 떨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긴장한 거예요? 들어갔는데 한 삼십 명 정도가 거기 오디션장에 계신 거예요. 나와서 이게 최종이었어 를 듣는 순간 되게 놀랐었죠.
음.
내가 어떻게 했지 하고 다시 되짚어보고.
근데 그 앞에서는 괜찮았어?
잘했으니까 뽑혔겠지.
네, 어차피 준비한 대로밖에 할 수 없었고 준비 과정에서 최선을 다했고 그걸 그대로 보여드리고 나왔어요.
음.
아, 브라보. 박수 한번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어.
십일월 십칠일 공개되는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독전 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
음.
곧 연말이니까 또 좋은 캐롤 많이 들으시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시고 또
<laughs>
웨하스 드세요, 웨하스.
행복한 연말 연, 연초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재미나게 보십시오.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
지금까지 저희는
독전 투 팀이었습니다.
독전 투 팀이었습니다.